아, 한팔의 부채춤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멋지죠, 역시. 네. 아, 거의 이제 그 동아리 팀들은 거의 이제 마지막 팀이 이제 남았습니다. 하지만 명인, 명창 또 전문인 팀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리시면 더 멋진 공연, 또 우리 국악인이고 영화인이신 오정혜 선생님께서 사회를 보시면서 더 멋진 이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시고요.
오늘 동아리 팀의 마지막 출연자입니다. 국악나눔예술단이에요. 말 그대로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국악을 나눔하시는 분들인데 이천십 년 공개 오디션을 통해서 선발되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그래서 부평 지역에서 십 년 이상 풍물을 하신 분들 중에서 선발이 됐고요. 풍물에 남다른 또 애정이 많이 갖고 계시겠죠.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에 사천시에서 주최하는 세계 타악대회에 출전해서 은상을 수상했고 그 이외에도 다수의 수상 경력이 있는데 여기 프로필에는 간략하게만 쓰셨습니다. 전남 무형문화재 제십팔 호 양태웅류 진도 북놀이를 오늘 선보이실 겁니다. 진도 북놀이 또한 아주 이 가락과 반주가 아주 다채롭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국악나눔 예술단입니다.
네, 국악나눔예술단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아리 팀 공연 오늘 마치겠고요. 어, 잠시 후에 명인 명창들 또 전문인 팀이 음, 나오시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제이 회, 작년에서 제이 회 인천 전통문화예술대축제라는 이름으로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항상 사회적으로 뭘 앞세웠냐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식으로 패러다임을 가져왔어요. 근데 제 생각이지만 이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화를 제일 앞에 두고 그 다음에 사회를 그 뒤에 두고 경제를 두고 정치를 두면 더 정치가 잘 될 것 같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럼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문화가 잘 되면 사회가 안정이 될 것이고, 사회가 안정이 되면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지고 또 정치인 또한 정신 차리고 잘 하겠지요.
우리가 인천을 하면 그동안 이 문화 변방이라거나 또 우리나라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배꼽이었어요. 우리 인천이 배꼽. 이 가운데 있어서 배꼽이 아니고 우리나라가 개화기 때부터 생각을 해보면 모든 물자가 인천을 통해서 들어오면서 그게 어디로 갑니까? 다 한양으로 갔지요. 서울 사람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인천을 이용을 해서 우리 어머니가, 어머니 뱃속에 저희가 있을 때 배꼽이 어떤 역할을 합니까? 다 태어날 때까지만 도움을 주지만 그 다음에는 쓸모가 없으면 그냥 잘라버리는 게 배꼽이잖아요. 그래서 인천이 그동안 소외되었지만 이제는 인천도 힘을 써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힘을 보태주시려면 문화적으로 우리가 도시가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큰 박수와 함성 필요합니다. 이럴 때. 예, 예. 자, 우리가 이 작지만 크게 놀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굉장히 인천에 많습니다. 근데 얼만큼 많은 분들이 찾아오느냐에 따라서 우리 문화가 발전하고 또 전통이 계승이 되고 하겠죠. 그러한 힘은 여러분한테 나오는 것이지 저희들이 같이 이런 전통 문화를 한다. 또 우리 지훈아 선생님 같이 여덟 살 때부터 했다 해서 그분의 혼자의 힘만으로 나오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호응을 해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참여해주시는 가운데 그러한 것들이 나옵니다. 잠시 후면은 이제 오정희 선생님 오셔가지고 사회를 시작으로 해서 여러 가지 무을농악이라든지 최종실 선생님 등등 해서 여러분들의 명인들이 나오셔서 뭐 춤과 소리와 무용과 아주 멋진 무대를 또 꾸며주실 건데요. 이분들의 선배님격이신 우리 지훈아 선생님이 여덟 살 때부터 인천 도화동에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인천에서 애정을 가지고 자꾸 인천에서 뭔가를 만들어내시려고 하시는 결실이 오늘 온 겁니다. 그래서 어, 계양산 국악제도 만들어내시고 계양산, 아, 계양 구립풍물단도 만들어내시고 이런 과정들이 거쳐서 이, 인천시에서 인정을 하다 보니까 이러한 데 후원을 해주시고 지원을 해주셔서 오늘 인, 광역시 후원과 의회 후원으로 이러한 자리가 마련이 됐습니다. 이따가 시장님이 오신다고 그러셨어요. 그때 오시면 여러분들 큰 박수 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행 연습으로 박수 한번과 함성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박수 함성! 네.
자, 여기 보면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폐막식 공연의 사회자로 내정되신 최건영 아나운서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미리. 네네. 우리 여기 현수막을 이렇게 많이 걸었습니다. 유랑인생 머리에 꽃 달고, 유랑이라는 게 우리 지은아 선생님의 호거든요. 근데 머리에 꽃 달고 대성농악단에서 같이 활동하셨던 분, 현재 생존해 계신 분들 여섯 분이 구월 칠일 또 구월 삼십일일 두 번에 걸쳐서 공연을 하십니다. 전부 무료 공연이니까 많이 와서 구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화예술의 도시 인천 예술로 날다라는 이제 프랭카드도 있고, 인천의 전통을 지키는 생활문화 동아리 날다, 흥과 신명이 넘치는 인천 전통문화예술축제, 또 인천의 삶과 이야기를 풀어내는 축제, 인천은 우리가 지킨다 전통예술단체들의 향연, 전통예술을 흥, 맛, 멋으로 수놓는 축제, 또 인천의 꿈, 대한민국의 미래, 인천광역시, 또 내일은 나도 전통문화예술의 명인이다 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인천이요, 그동안 전국에서 문화예술 부분의 예산이 꼴찌였어요. 꼴찌였는데 올해 몇 퍼센트를 올려주신답니다. 올해부터. 그래서 예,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부터 오르면 이 혜택은 결국은 누구한테 돌아가겠습니까? 저희들 공연자보다는 여러분한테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예산들이 자꾸 올릴수록 올라갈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압력 아닌 압력이 뭐냐면 공연장을 찾아주시는 거고 와서 호응해 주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저보고 뭐 십오 분을 끌으라고요? 이제 끝났습니다. <laughs> 할 말이 없어요. 네? 자, 아, 노래는 제가 저 반주 없으면 안 하거든요. 저 우리 예술감독 남기문 선생님, 전통, 저 세한대학교 전통연희과 남기문 교수님께서 잠깐 할 말씀이 계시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게 원래 딱딱하게 진행을 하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다 같이 뭐 보는 사람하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놀이가 아닙니다. 다 같이 함께 어울려, 어울려야지 이 놀이가 더욱더 빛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손을 위로 머리 위로 들으시고 다, 다 같이 머리 위로 드시고 지금 날씨가 덥질 않고 참 좋습니다. 구경하시기에 기지개를 뒤로 한번 쫙 펴시고 함성을 크게 지르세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아주 좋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전부 다 훌륭하신 분만 오신 것 같아요. 그죠? 예. 훌륭하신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저희 역시 공연을, 훌륭한 공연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마, 마당, 지금 요 무대에 우리 하늘소리, 하늘소리 이거 관계자분들은 세팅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시장님이 오시고, 어, 귀빈, 귀빈분들께서 오시면 이제 자, 자리에 앉으시고 그러면은 저희가 본 게임을 들어갈 겁니다. 이때껏 한 거는 몸풀기, 몸풀기고, 진짜는 다섯 시 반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지금 시간을 때우는 게 아닙니다. 부탁